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렉서스 뉴 ES300h 슈프림입니다. 차량 2017년식 주행거리 34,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장기 렌트 후에 본인 명의로 이전하신 1인 소유 차량이고요. 비흡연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이어서 본넷 쭉 살펴볼게요. 역시나 컨디션 좋습니다. 범퍼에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컨디션 아주 좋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7.03mm 90% 정도 남았네요. 사이드미러 깨끗하고요. 도어도 쭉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5.52mm 75% 남았습니다. 후면부 스포일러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아래쪽에 있는 디퓨저도 한번 보시고요. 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입니다. 넉넉하고요. 순정 매트도 보관 중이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보시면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도어도 쭉 살펴볼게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괜찮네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합니다. 시트 보겠습니다. 컬러 아주 화사하게 들어가 있고요. 손상 없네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이용 가능하고요. 운전석 도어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34,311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블루투스 그리고 크루즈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핸들 뒤편에 봐주시면 전동 핸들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위쪽으로 이동해서 살펴볼게요. 선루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앞쪽으로 이동해서 살펴봅니다. 보시면은 ECM 룸미러 있고요. 뒤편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 아래쪽 앞쪽 전면 유리 봐주시면 하이패스 있고요. 그리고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됩니다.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에 봐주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이용 가능하고요. 주행 모드 조절 있고 전기차 모드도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내려오면서 보시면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리어 커튼 볼게요. 리어 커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2열로 이동합니다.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뒷좌석 가운데 쪽 봐주시면 팔걸이 겸 수납 공간 있고요. 리어 커튼 조절 버튼, 에어컨 조절 버튼, 그리고 열선 시트 이용 가능하고요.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시트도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쭉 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컨디션 쭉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로 같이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앞쪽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렉서스 뉴 ES 300H 슈프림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